오늘은 맹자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시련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. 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천장장대 임어시 인야, 필선고 기심지, 노기근골, 아기체부, 공핍기신, 행불란기소위. 하늘이 큰 임무를 맡기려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을 괴롭히고 뼈와 근육을 고달프게 하며 몸을 굶주리게 하고 생활을 곤궁하게 하고 일이 뜻대로 되지 않게 만든다. 처음 들으면 참 가혹한 말 같지만 그 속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. 큰 일을 이루는 사람은 편안하게만 살아서는 안 됩니다. 삶의 고난 속에서 단단해지고 실패 속에서 배우며 역경 속에서 성장해야 비로소 더 큰 임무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. 마치 거친 바람을 이겨낸 나무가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세찬 파도를 견딘 배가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듯이 시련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길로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. 혹시 지금 삶이 힘들고 고단하게 느껴지시나요? 그렇다면 맹자의 말씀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의 시련은 하늘이 여러분께 더 큰 임무를 맡기기 위한 준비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